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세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골프 홍보모델 손새연입니다. 지금 티샷 대기 중인데요. 막간을 이용해 스코어 카드에 한번 보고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예전에는 무조건 스코어 카드를 수기로만 작성을 했는데요. 요즘에는 어플이 참 잘 되어 있죠. 스코어 정리도 참 쉽고, 그리고 지난 라운딩의 기록을 쭉 볼 수가 있어요. 스코어 카드를 보시면 4명의 이름을 적는 칸이 있고 한 사람당 18개의 칸이 있죠. 18홀 동안 자신이 각 홀별 정규 타수보다 많이 쳤는지 아니면 적게 쳤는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있는 5, 4, 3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파5, 파4, 파3를 나타내고요. 파5 홀에서 6번 샷을 해서 홀컵에 공을 넣으면 1을 적으면 되고 4번 만에 공을 넣었다면 마이너스 1을 적어주세요.
정신없이 공만 치다 보면 스코어를 헷갈릴 때가 있어요, 스코어가. 그리고 캐디님이 세워주시니까 그 안도감에 아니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혼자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스코어 관리를 더 잘할 수가 있고요. 전반에 36개, 후반에 36개를 쳐서 총 72타를 완성하면 규정 타수를 지킨 것이죠. 스코어 카드에 적은 2, 1, 0, 마이너스 1 등을 정규 타수인 72타에 합산해서 자신의 스코어를 완성하면 됩니다.
선수들의 경우 스트로크를 한 숫자보다 적게 스코어를 적어서 제출을 하면 경기에 실격이 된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는 시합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속거나 속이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죠? 자, 이제 플레이하러 가볼까요?